안녕하세요. 경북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
선생님, 엄청 더운데 선생님만의 더위 피하기? 뭐 그런 거 있어요?
야야 이렇게 더 뒤지겠는데 어디 가서 피할 거로. 집에 가만히 들어앉아 있는 게 장대이지. 에어컨 틀어놓고.
<laughs> 그런 거 말고 없어요?
어? 그렇게 하고 뭐 나이 먹어갖고 물가에 들어앉아 있을 수도 없고.
어, 왜요? 발 담그고 있으면 좋잖아요.
어? 야야 좀 먹고 요새 물도 야야 4대강 그것 때문에 더러워갖고 발동걸 마는 데도 없다.
저 선생님한테 인사해달라고 했나요?
했잖아 금방. 너 왜 그래?
어, <laughs> 알겠습니다. 이- 오늘 이분 남자분 사주 한번 들고 와봤는데 이분의 앞으로 운명을 <laughs> 한번 봐주세요.
캄캄타.
깜깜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도 깜깜해요.
아무 생각이 없다. 그냥
어, 자체가요?
자포자기 그냥 눈을 감으면 뜨고 싶은 생각이 없다. 사주고 뭐고 방울도 필요 없고, 부채도 필요 없고 그냥 있지. 아무 의미가 없다. 하루하루가 힘이 든다.
이분 그러면은 눈을 뜨고 싶다는 생각이 없다는 거는
별로 살고 싶은 생각도 없고. 근데 지금 몸도 그렇게 편해 보이지가 않아.
음,
몸도 편해 보이지가 않고, 왜 솜에 그 솜 젖으면 축 늘어지잖아.
네.
지금 그렇게 보이는데.
그럼 되게 안 좋으신 거네요.
건강도 지금 그렇게 좋은 건강으로 보이지도 않고.
음.
근데 이분 자체가 있잖아. 삶의 의욕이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내 스스로가 나를 내려놓고 포기한 상태야.
어. 포기한 이유가 뭘까요? 자기가 이루려던 걸 못 이뤄서 그냥 포기한 걸까요?
이루려는 걸 못 이루는 그거보다는 지금 뭔지 모르지만 이 상황이 있잖아. 엄청 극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처럼 보이고, 뭔가 모르게 있잖아.
음,
좀 이렇게 좀 힘이 들고. 근데 이 사람이 어디 갇혀 있어.
어, 맞아요. 사실 갇혀 있습니다.
갇혀 있어.
맞아요.
창살이 보여가지고, 갇혀 있는데 그냥 온몸의 기운이 다 빠지고, 지금 식은땀이 내가 번쩍번쩍 나는 게, 좀 몸이 이렇게 앉아있기가 나도 지금 내 자체가 지금 앉아있기가 너무 힘이 든다.
어, 맞아요. 아,
힘이 들고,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의욕이 한 개도 없어.
음,
그냥 밥도 그냥 먹기 싫고, 그냥 왜 노인네들이 왜 아프면 자식들을 왜 그거 한다고 그냥 잘 때 눈 감고 아침에 눈 안 뜨고 싶다는 소리 하잖아.
음, 그쵸.
지금 이분이 지금 그런 생각이야.
음, 이분은 어디서부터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사실 예전에는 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왜 그런 거 있잖아. 왜 이렇게 집에 우리가 결혼을 하면 뭐 안사람이 잘 들어와야 된다는 소리도 있고 신랑을 잘 만나야 된다는 소리도 있잖아.
음,
근데 뭔가 모르게 집에 이제 내가 이제 그 내 잘못은 맨 나도 이렇게 또 손바닥에 마주치니까는 똑같이 소리가 나는 거니까 맨 그거 하는 게 있겠지만은 뭔가 모르게 생각을 잘못하고 판단을 잘못했다 이러시고, 또 이제 와서 빤스 고무줄 끊어주고 난 뒤에 이제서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걸, 맨 처음에는 뭐 어떻게 해보려고 바닥바닥 안간힘을 쓰고 어떻게 좀 수습을 해보려고 막 이리저리도 해봤지만은 지금은 그 자체도 있잖아.
음, 음, 음.
그냥 다 내려놨는 상태야.
완전 해탈을 해버린 거네요.
응.
어. 이분 건강이 그렇게 안 좋은데 지금 갇혀 계시잖아요. 병원 갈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을까요? 아, 건강이 안 좋으면은 보내주잖아요.
그냥 있지. 이 돌아가는 상황이 싫어 지금.
음,
자존심도 상하고 쪽팔리고 내 나를 자책해도 답은 없고 아무리 힘을 쓰고 안간힘을 쓰고 있잖아.
어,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쳐도 나올 그 구멍이 없어 지금.
음,
그러니까 그냥 다 있잖아. 자포자기 했는 거야. 그러니까 아파도 그냥 차라리 아파서 병 걸려서 죽었으면.
음.
그런 식으로.
근데 배우자가 있잖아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있잖아요.
근데 그 배우자 얘기하는데 왜 쌍욕이 나오냐?
이분의 그 감정이요?
아니 이 배우자 얘기를 하는데 우리 할매가 막 쌍욕해. 우라질령 개사고 육실할령 개사고, 배우 망닥하냥 개사고 뭐 막 있잖아.
어,
완전 천하의 나쁜 년이라 하면서 막 욕해.
맞죠.
근데 있지, 내 욕 잘하는 거 알지?
처음에
엄청 신나게. 근데 그 욕도 있잖아. 하는데 있잖아. 힘이 한 개도 없어.
아,
<laughs> 니네 이렇게 힘없는 거 봤나?
아니요.
힘 자체가 없어.
없어요.
욕할 기운 자체도 없어. 그 정도로 그냥 모든 게 있잖아. 다 다운이야. 응. 아무 생각이 없어.
그 정도로 욕할 정도면 지금 배우자와도 사이가 좋아 보이진 않는다는 거네요.
배우자하고 사이는 아마 벌써 빠그러졌고, 배우자하고 사이는 빠그러졌고, 네 탓이니 내 탓이니 해봤자 이제는 다 빤스 고무줄 끊어졌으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자포자기한 상태고.
어, 음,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이제 지금 구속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요.
아, 마음 아파리. 아이고 마음 아파리.
구속되어 있는데 거기서 뭐 검사를 했는데 간 수치가 정상 범위의 2배인가 4배라고 그렇게 나왔대요. 그래서 건강 때문에 거의 한 한 달 동안은 재판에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엔 재판받기 싫어서
아니야, 그 간이 안 좋잖아. 그러면 조금만 움직여도 그냥 누워.
음,
내가 요 앞에 간이 안 좋았었잖아. 그래갖고 조금만 움직이면은 그냥 움직일 수가 없어. 자꾸 잠오고 늘어지고 의욕이 없어.
음, 어.
힘들어.
그러면 사람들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진짜로 아파가지고 못 나오고 계시다.
진짜 그 간 수치 나왔는 그 검사 결과가 그게 있잖아.
네.
정상, 그게 진짜 참말이라 하면 그 상태면 지금 병원에 입원해야 되지.
음. 근데 병원을 입원 안 하고 계속 거기 계시는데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그러고 계신 걸까요?
그냥 싫어. 그냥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다 자포자기 했는 상태야.
그러면 그런 건강 악화가 뭔가 좀 안 좋은 일까지 이어질 수도 있을까요?
이게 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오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이게 건강이 악화가 되잖아. 그 악화가 돼가지고 이제 이대로 그냥 있잖아. 치료를 안 하고 놔두면 점점 더 나빠진다는 거지. 그래 보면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지. 많이 받지.
그러면 지금 진행 중인 재판이 있잖아요. 내란 우두머리 그 재판을 받고 계신데 이 재판 결과는 당연히 유죄로 나올 가능성이 클까요?
그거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안 물어봐도 답은 다 나와 있는 거다.
당연히.
당연히 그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지금 상황이잖아.
그렇죠. 그러면 지금 갇혀 계신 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없으시겠네요.
그냥 좀 거기 좀 계셔야 되겠지.
그러면 재판에서 반전은 없을 거고 그냥
반전은 그냥 포기해야 돼. 본인도 그거 알아.
아, 이제는
그래서 그냥 다 자포자기해 있는 상태, 다 내려놨는 상태야.
아. 근데 이분이 뭐 진실을 밝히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다음 뭐 형사 재판에서 진실을 밝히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뭔가 숨겨진 진실이 뭐 더 있을까요?
지금 무슨 숨겨진 진실이 있다 하더라도 있지, 뭘 돌이키기에는 판이 있잖아. 너무 커져버렸고 너무 멀리 가버렸어. 그럼 처음부터 했어야지.
음. 어, 그렇죠.
처음부터 했어야지.
음,
지금은 모든 게 다 때가 다 늦었어.
음,
응. 해명을 하려고 그랬어도 벌써 했어야 되고, 무슨 비밀이 있어서 밝혀야 될 것 같으면은 그때 바로 밝혔어야 되지.
어,
근데 지금은 그냥 다 구덩이 파놓고 빠졌는 상태에서 아무리 있잖아. 나 깨끗해요 깨끗해요 하고 진흙탕에 빠졌으나 나 진흙 안 묻었어요 안 묻었어요 그거 아무도 안 믿어준다고.
그렇죠. 어,
시대가 그렇고 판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혼자 바위에다가 계란 갖다 놓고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거 아니나.
그렇죠. 그러면 이분이 결국에 대통령이라는 정점에 있다가 지금 몰락한 거잖아요. 이런 것도 이분에게는 운명이었을까요? 아니면 본인이 그런 선택을 해서 이렇게 돼버린 걸까요?
이거는 선택의 문제야. 운명보다는 선택의 문제야.
음, 음.
음.
그러면 그런 선택을 안 했더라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었겠네요.
그치. 근데 이분도 그런 선택을 했을 적에는 그분만의 이유가 있어.
음.
그분만의 이유가 있어.
어, 그래요?
그분만의 이유가 있는데 그분만의 이유가 이제 국민들한테 안 통했는 거지.
음. 그러면 이분이 감옥에서 뭔가 뭐 재기를 해서 이미지 회복을 해서 다시 일어날 이런 것조차 가능성이 좀 없어 보이시는 거네요.
그냥 머리가 뽀개질 것처럼 아프다.
음. 이분 건강도 이렇게 안 좋으신데 거기서 조심해야 될 건 없을까요?
조심해 놓을 게 있다 하더라도 말도 듣지도 않을 건더러 또 뭐 본인 자체가 지금 그냥 자포자기고 그냥 다 내려놓는 상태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잘못하면은 진짜로 자기 목숨 자기 끊을 정도로 있잖아. 지금 너무 있잖아. 그런 심정으로까지도 많이 괴롭고 잘못하면 그럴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지금 최악의 상황이라고 보면은 돼.
그래도 안 들으시더라도 약간 좀 힘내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안타깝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면 안타까운 건 사실이고 뭐 건강이 그렇게 안 좋으시니 거기 뭐 치료라도 하고 또 뭐 미래를 위해서 또 좋은 날도 또 살다 보면 있을 거 아니요. 그걸 위해서라도 조금 이렇게 마음을 좀 다잡으셨으면 좋겠네요.